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입니다. 오늘은 8월 3일 수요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리스도인의 경제 원리를 계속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노동에 대한 기독교회적 입장입니다. 첫째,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노동의 의미를 찾았다라고 하는 것이 일단 세속적 노동에 대한 입장과 근본적 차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회적 입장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라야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 그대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관계에서 노동의 의미를 찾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노동은 실제 인간을 위한 필수적 조건으로 본 것이 창조의 원리에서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이 하나님의 인간 지배 원리도 아니고 인간 세상에서 일어났던 그 압박과 굴종의 수단도 아니고, 그러니까 노동은 인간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간의 삶을 위한 아주 기본적인 조건이었다. 그것이 내가 노동을 열심히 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가치 형성의 수단이기도 하지만 가족과 사회를 발전시키는 봉사의 개념을 가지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이 좀 더 부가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문제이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첫째는 성경은 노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원리 속에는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합니다. 땅에 충만한 그들에게 지으신 모든 것을 맡기시면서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어요. 그것이 노동이었습니다. 그 노동은 일단 자신과 가족들이 생계의 수단이 되었을 겁니다. 그 생계의 수단을 부인한 어떤 흔적도 성경에는 없습니다. 아주 자연적으로 창조 원리 가운데 생계의 수단이 되었다는 것과 플러스 알파, 그것은 그 노동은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봉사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다, 내지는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보는 것이 좀 더 성경을 균형 있게 보는 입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 그 노동은 이웃사랑의 구체적이고 실제적 표현으로, 다시 말하면 공공의 이익을 위한 생산수단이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노동을 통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가족 배 뚱뚱거리면서 마음대로 놀러 다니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런 것만이 전부는 아니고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아주 실질적인 수단이기도 하고 또 표현의 양식이기도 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그러니까 어느 사회나 고아도 있고 과부도 있고 또 연약한, 신체적으로 연약한 이들도 있었고, 요즘도 보니까 아주 난리더라고요. 그 전국 장애인 전장협이라고 그러나요? 전국 장애인 협의회. 그러니까 뭐 죄로 말미암아 오염된 세상에는 언제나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장애인들을 돌아보아야 하는 마음의 부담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이었을 때, 그 이웃을 조금 더 크게 보았을 때 사회 공동체 속에, 지역사회 속에, 좀 더 크게 보았을 때 국가적 단위에서, 그래, 그럼 어떻게 해라는 말인가? 그 소유를 얼마 정도 채워야 아, 이제는 나라에서 할 만큼 하고 있구나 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정도의 차이가 사람마다 다 다를 텐데 그 다른 것을 어떻게 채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봉사의 수단, 공공생산이라고 하는 공공의 이익을 향한 생산 작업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쩌면 앞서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노동을 통해서 창조주의 형상, 창조주께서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또 하늘에 나는 공중에 나는 것들과 바다의 어족들을 지으셨는데 마치 창조주의 창조 행위와 같이 노동을 통해서 창조주의 형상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였다라고 하는 점을 꼭 은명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창조의 창조주가 가지고 있는 그 창조의 능력과 창조의 기회를 통해서 그 창조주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개인의 잉여재산으로 부를 축적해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창조주의 그 형상을 보다 나눔의 원리에서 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점입니다. 큰 두 번째는 앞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노동이 노동이 아니라 노동이 생산수단 혹은 직업일 수도 있겠는데 노동, 생산수단 혹은 직업 행위를 통해서 이는 이웃을 구체적으로 섬길 수 있는 방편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꼭 지적해야 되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것은 노동행위 혹은 직업 참여는 공동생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역할을 보다 더 잘 바람직하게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큰 두 번째는 성경에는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 노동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다. 노동하지 않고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했던 말씀도 있고 구약 성경 속에서도 노동에 대한 가치를 아주 적극적으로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는 소명으로서의 직업과 노동 개념이 있고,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는 노동을 통해서 개인의 나와 내 가정이 먹고 살 수 있는 그 가치 생산을 통해서 먹고 산다, 생계의 수단으로 삼는다. 더 나아가서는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구체적인 수단이 될 수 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는 것이기도 하다라고 했는데, 이를 소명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종교적으로, 그러니까 누구는 어떤 일하고 누구는 어떤 일을 하고, 그러니까 목사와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종교적 순수한 소명이 종교적으로 아주 순수할 수밖에 없었던 그 소명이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생계의 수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세 철학자들은, 신학자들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직업의 존엄성은 소명으로서 직업은 존엄성이 유지가 되었었는데 생계의 수단으로서의 직업은 욕망의 방편일 뿐 더 이상 존경의 존엄성을 대상이 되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것을 중세 철학자 아퀴나스는 두 번째, 성직자의 직업, 그러니까 교회를 섬기고 주의 일을 하고 있는 그 성직자들에게는 아주 순수한 소명이지만은 다른 직업은 세속적 욕망으로 본 것이 아퀴나스의 자연주의적 접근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아주 자연주의적인 접근이죠. 자연주의적인 접근으로, 그래서 성직자들마저도 욕망의 표현으로 말하기는 좀 뭐랄까요, 어울리지 않으니까 성직자들은 종교적 차원에서 순수한 소명을 하고 따로 구분해서 보고 그 외의 직업들은 세속적 욕망의 방편이었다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16세기 이후로 종교개혁에 대한 분위기가 살아나면서부터는 회개와 죄로 말미암아 오염된 인생들이 회개와 갱신을 통해서 이웃을 위한 봉사의 수단이 되어야 함을 강조하기 시작한 것이 좀 더 눈여겨보아야 할 오늘날 우리 교회의 종교개혁 당시의 사회 현상과 모습하고 2022년을 살아가는 요즘하고는 아이고 하늘과 땅 차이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로켓이 우주를 날아다니고 심지어는 지구촌, 이렇게는 안 되겠다. 지구에서 탈피하자. 저기 화성에서 제2 지구촌을 만들자라고 하는 참인데 이전과 같은 그런 개념으로 직업을, 노동을 이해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오염된 인생들에게는 욕망의 수단이었지만은 종교개혁 시대에는 이것이 회개를 통해서 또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웃을 위한 봉사의 수단이 되어야 한다라고 점점 더 합리적인 그리스도인으로 합리적인 입장으로 발전해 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칼빈을 네 번째 주의 깊게 좀 돌아볼 필요가 있는데, 칼빈은 루터와는 또 달리, 그는 칼빈만 해도 루터보다는 몇십 년 뒤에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칼빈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 사명을 위한 하나님의 봉사로 금욕적 자본주의의 밑바탕을 깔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신학적 토대를 놓았던 사람이 막스 웨버입니다. 막스 웨버는 자본주의와 기독교 정신으로 하는 책의 제목으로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현대 자본주의를, 그래 중국의 자본주의가 형성되기 어려운 것은 중국에는 기독교 문화가 거의 없거든요. 기독교 문화가 없고 전통적인 유교 문화 속에서 자본주의를 발전시켰기 때문에 그것은 욕망의 수단 이상을 나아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칼빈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이다 라고 노동을, 직업을 이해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그러나 근대로 들어오면서 예를 들어서 보다 더 열심히 사업을 한 사람이 있고 그러지 못한 사람이 있고, 보다 더 근면하고 새벽종이 깨었네, 새벽부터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느지막하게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게 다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다 더 근면한 사람, 보다 더 부지런한 사람, 보다 더 게으른 사람, 보다 더 저축을 열심히 하는 사람, 또 가족이 많고 적고에 따라서 또 다를 거고, 또 경쟁의 원리와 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퀄리티, 기본적인 재능도 또 다를, 탤런트도 다를 테고, 이와 같은 것들이 다 함께 어우러져서 부의 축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소명의식이 흐려지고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더 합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기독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독교회는 어떤 입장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기독교회적인 입장이 쇠락해지지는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적 사회성이 망각될 위기에 처하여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은 보다 더 건전한 소명의식의 회복을 주장하는 주의 종들이 없지 아니하고 깨어있는 교회도 없지 아니하다. 무슨 말인고 하니까 자신만을, 자기 가정만을 위한 생산수단으로 가치 창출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웃에 대한 봉사로서의 노동과 직업 개념이 교회 안에서 의식 있는, 지각 있는 성도들 가운데서 또 지도자들 가운데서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 필요성을 외치는 사람들이 없잖아 있다라고 하는 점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이었습니다.